안녕하세요, 녹존입니다. 자, 드디어 중국에서 저 주문한 타이어가 왔습니다. 앞 타이어용으로 이렇게 타이어와 튜브, 그리고 뒷 타이어, 뒷 타이어와 튜브 이렇게 아, 한 세트씩 이렇게 왔습니다. 가격은 어, 오만 원, 오만 원, 배송비 이만 원, 그래서 한 십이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. 저는 튜브가 들어가는 오토바이라서 튜브용으로 주문을 했는데, 어, 보시면은 뭐 튜, tubeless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. 그 제가 영어를 잘은 못해도 조금은 아는데, 이 tubeless 하면은 튜브 없이 사용하는 타이어다 이런 의미거든요. 와, 이거 주문을 팔월 십오일 날 했으니까 이십 일 가까이 걸렸거든요. 일단은 사용을 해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이 튜브를 안에 넣기 전에 휠이 있는데, 이 휠에다가 이 타이어를 먼저 넣습니다. 그 다음에 반대편에 돌려서 타이어를, 아, 튜브를 넣는데, 어, 튜브가 꼬이지 않게, 이렇게 꼬이지 않게 펴서 일단 넣어줍니다. 타이어라서 마찰력이 심하니까 퐁퐁이나 이런 걸로 좀 뿌려 주겠습니다. 손으로 잡고 안 빠지게 어느 정도까지는 되니까 안 빠지겠다. 자, 여기서 이제 기술이 좀 필요한데, 음, 이쪽을 넣으려면은 이 밑에 부분을 이렇게 놔두면 잘 안 들어가요. 여기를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을, 아까 여기가 바람 넣는 부분이니까 여기 말고 이쪽 부분을 발로 이빨 밟아요. 이렇게 최대한. 예. 그런 다음에 위에 부분을 눌러서 넣어주면 훨씬 쉽게 들어가요. 저는 타이어 주걱이라고, 타이어 장착할 때 쓰는 주걱이 있는데 저는 그걸 안 샀어요. 그래서 그냥 이걸로 이렇게 넣습니다. 뭐 이걸로 해도 충분히 되니까. 자, 이런 식으로.
이제 한 번만 더. 아니다, 좀 써요. 안 써봤지만 되게 쉬울 것 같아요. 끝에는 빨로 눌러보면 네, 됐습니다. 됐고, 바람을 넣으면서 조금 조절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근데 자전거 바람 넣는 거거든요. 근데 오토바이 타이어도 넣을 수 있어요. 이거를 일자로 한 후에 이렇게 밀어 넣어요. 안으로 최대한 밀어 놓고 이거를 접으면 고정이 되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누르면 물방울이 딱 뿌리면 바람이 세면 이쪽으로 물방울이 부르륵 올라와요. 안, 안 올라오죠. 지금 기압이 일, 이, 이 정도 되네요. 저기에 이제 달아야 되겠죠. 달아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넣으면 딱 맞습니다. 넣고 이제 앞바퀴를 타이어를 교체해 보겠습니다. 자, 이것도 한번 해보니까 이제 쉽습니다. 바람 뺄 때는 요런 도구가 있습니다. 요, 음. 이렇게 해서 안에 나사를 이렇게 빼줍니다. 됐습니다. 이제 약간 유격이 많이 생 이 타이어가 투, 튜브, 튜브 타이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. 이거는 튜브용 타이어입니다. 새로 산 거는 tubeless.